자, 여러분, 사명과 소명의 뜻을 잘 알고 계십니까? 소명은 어떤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는 것을 소명이라고 그럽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님께 목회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아서 목사가 된 것은 소명입니다. 소명. 그 다음에 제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당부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을 하는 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명을 끝날 때까지 우리의 생명을 함부로 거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역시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서 이 세상에 온 인류를 구원하고 온 인류의 죄를 십자가 위에서 대신 짊어지시고 그의 보혈로 우리의 더러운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죄 사함 받게 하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사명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가치가 있을 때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살아가는 그 시간들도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아무 목적 없이, 아무런 사명도 없이 그냥 이 세상에 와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허송세월하는 것은 생명의 가치가 그만큼 소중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사명의 길을 통해서 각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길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께 우리는 늘 찬양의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찬양의 마음을 기쁨으로 늘 우리 안에 가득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한동안 유대인들을 피해 계셨던 예수님이 다시 그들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열렬히 맞이합니다. 그들은 종려나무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라면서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부르면서 환호를 했습니다. 그러나 무리가 이해한 메시아는 정치적인 그들을 지금 로마의 속국에서 벗어나게 해줄 정치적인 이스라엘의 왕에 제한시키는 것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열렬히 환호하는 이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로마의 식민지뿐만 아니라 그들이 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그 죄의 종노릇하는 그들의 삶을 완전하게 해방시켜 주시고 완전하게 자유케 해 주실 그리스도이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알지 못하고 그저 정치적으로 그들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으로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들은 며칠 후면 자신들이 기다린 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기도하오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구별되는 점 가운데 하나가 바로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고 그 말씀을 먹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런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넘치면 찬양이 넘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찬양할 때는 막 기쁨으로 찬양을 하셔야 돼요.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하셔야 됩니다. 목사가 시키니까, 예배 시간에 순서가 있으니까 마지못해 하는 찬양이 아니라 정말 기뻐서, 여러분들 관광 가면은 막 관광버스 안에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어? 그런 마음으로 찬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 젊은이들 집회하는데 한번 가보세요. 젊은이들이 찬양할 때 막 펄쩍펄쩍 뛰면서 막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적인 빈약함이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삶이 힘들 때마다 여러분 울지 말고 좌절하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힘든 일이 생기고 고난이 찾아와서 나를 무릎 꿇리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그 앞에 주저앉고 엎드려서 우시는 분들 계세요. 여러분, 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가 엎드려 운다고 해서 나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내 삶이 힘들 때마다 여러분 그냥 입소리로 주여 주여 아이고 주여 주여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기뻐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기쁜 일이 생긴다는 말도 있습니다. 찬양을 올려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은혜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찬양했던 것처럼 오늘 내 인생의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찬양할 때 막 진심을 다해서 그렇게 찬양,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야 되지만 또한 내가 예수님께 찬양 드리는 것이 생색이 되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교회에 와서 교회 섬기고 교회에 뭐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생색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헌금 얼마 했어요? 아, 나 어떤 교회 가니까 어떤 장로님이 하고 막 거의 부임해갖고 그만둘 때까지 따라다니면서 잊을만 하면 와갖고 그 얘기하는 거야. 목사님, 내가 이 교회 재건축할 때 건축헌금 500만 원 했어요. 또 잊혀질만 하면 또 와가지고 목사님, 제가요 예전에 이 교회 새로 지을 때 건축헌금 500만 원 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그 500만 원이 하나님께서 받으신 게 아닌 거예요. 자기가 생색 내는데 생색 비용으로 쓰신 것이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딱 내 손 떠나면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응? 물질이든 물건이든 어떤 교회 가면 이러시는 분들이 있다. 다 막 그랜드 피아노 막 되게 비싸요. 한 막 1,500만 원, 2,000만 원. 되게 비싼 거는 1억 넘는 것도 있는데, 파이프 오르겐 뭐 이런 거는 억 넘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아마 피아노가 낡고 막 그 교회에 이제 성가대원들도 없어지고 이래서 다른 피아노로 바꾸든지 아니면 그걸 좀 치웠으면 좋겠는데, 야, 그 피아노 헌물하신 그 권사님 죽기 전에는 그 피아노 못 치운다는 거예요. 응? 아, 그럼 목사님 그거 치우면 되지 왜 못 치우면, 치우면 손대면 난리 난다는 거예요. 이 방향 조금 트는 것도 허락 맡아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 이건 그렇게 하면 헌물이 아니잖아. 헌물이 자기 집에 있는 거 그거 갖다 놓고 자랑하는 거지. 예전 울산에 있을 때 그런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저 새끼 맨날 와갖고 24시간 두들기고 앉았걸래 내가 얼마나 성질 나든지 내가 피아노 갖고 가시라고 내가 사줄 테니까, 어? 피아노 이거 얼마 주고 샀냐고 내가 사줄 테니까 이 피아노 집에 갖고 가라고. 응?
내가 아주 펄쩍펄쩍 뛰고 성질 낸 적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너무 그 피아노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그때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제 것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더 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데, 하나님 사역하시는데 제 미력한 것이나마 보탬이 되어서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서 드리면 끝을 내야 되는 거야. 그거 바라보고 만족하고 그거 볼 때마다 내가 줬다고 생색내고, 그거는 뇌물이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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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는 거죠. 그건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성도들이 죄 짓는 가장 첫 번째가 뭡니까? 교만해지면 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도는 겸손해야 합니다. 오늘 왕이신, 온 인류의 왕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인류의 왕이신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그럽니다. 이스라엘의 왕. 이 바보들의 바보들. 응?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그런데 이 왕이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타고 들어오는 게 뭐예요? 삐까번쩍한 금마차, 황금마차 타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아무 볼품없는 나귀를 타고 지금 들어오시는 거예요. 나귀를 타고. 세상의 왕처럼 멋있지도 위엄이 있지도 호화스럽지도 않게 입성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은 섬기는 자의 겸손을 직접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오히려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은 불편해지고 서로 상처받는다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그렇고 우리 직분자들도 그렇고, 내가 장로니까, 내가 권사니까, 내가 집사니까 날 섬겨야지. 내가 이 교회 서열이 몇 번인데, 교회 서열이 어디 있어요? 응? 서열로 따지면 뭐 사업자 등록증 이름 있는 사람이 1번이지. 근데 그렇지도 않잖아. 응? 교회는 하나님이 무조건 1번인 거예요. 응? 하나님 빼고는 다 그냥 섬기는 자들인데 교만하기 시작하면 자기 직분에 번호 매기는 거예요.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섬길 때 서로 유익이 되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길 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이유는 하나는 성경에 예언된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스가랴 9장 9절에 예수님의 예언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실 것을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셨고, 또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구세주이시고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은 철저히 말씀을 이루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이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지만은 사역하시면서 단 한 번도 예수님 단독으로 자기 마음대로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매번 기적을 보이시고 매번 병든 자를 고칠 때마다 또 이웃들과 떡을 나누을 때마다 하나님께 축사하고 기도하고 축사하고 그것들을 나누고 아픈 사람들을 낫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렇듯 예수님의 사역은 철저하게 사명을 따르는 사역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때가 참에 율법 아래 오셨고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마침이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심을 통해서 모든 율법은 이루어졌고 더 이상의 율법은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모든 율법은 파하여졌다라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여전히 어떤 사람들은 이 율법에 얽매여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율법이 완성되었고 마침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로마서 10장 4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0장 4절 말씀에 보면은 이 말씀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찾으신 분 계세요? 10장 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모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우리가 율법에 얽매여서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성경에 나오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절기를 단 하나라도 지킵니까? 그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유대민족의 3대 절기, 4대 절기를 단 하나라도 지키는 교회가 있으면 그 교회는 뭐다? 이단이다. 대표적인 이단 교회들이 뭘 지킵니까? 유월절을 지킵니다. 교회 이름 앞에 유월절 들어가는 교회는 다 이단입니다. 이거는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셔도 돼요. 성경에 있는 것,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 외에 자기네들이 이야기하고 행하는 것은 전부 이단인 거예요. 이렇듯 예수님의 삶은 철저히 말씀에 따르고 말씀을 이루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겸손을 어떻게 보면은 무능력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왕이신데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 그가 아주 멋진 백마를 타고 오거나 리무진, 벤츠 리무진 타고 쫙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주 볼품없는 어린 나귀 등 위에 앉아서 들어올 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야, 저거 뭐야? 왕이라는데, 메시아라는데, 뭐 나귀도 째매난 거 저기 등에 업혀갖고 뭐 삐그덕 삐그덕 거리고 들어오냐? 순 엉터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들어오는 예수님을 위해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막 박수치고 섬기는 그 사람들을 옆에서 보면서 뭐라겠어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야, 이 사람들이 참네. 참 웃긴다. 뭐 나귀 타고 삐그덕 삐그덕 거리고 들어오는 저 양반 좀 뭘 저기 대단하다고 박수치고 환호를 하고, 응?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을 업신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그분의 제자들이 겸손히 사람들을 섬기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지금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 따라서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고 예수님의 뜻에 따르겠다고 목숨도 내어놓겠다고 큰소리 뻥뻥 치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들 마음속에는 그런 게 있었다는 거예요. 야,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으로 신분 변화할 때 옆에 있다가 나도 한 자리 해먹어야지. 응? 내가 예수님하고 제일 측근에 있으니까 나에게 좋은 자리 하나 주시지 않겠나. 이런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이 그런 마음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섬기기 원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한 자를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세상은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삶의 모범을 보이고 본을 보일 때에 그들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만나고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 만나겠어요? 우리가 보여주지 않고 우리가 그들에게 전하지 않으면은 만날 수도 볼 수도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인 것이에요. 예수님의 사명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지만 여러분들의 사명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셔야지. 아무도 아멘 안 하네. <laughs> 전도하기 싫다 이건 뭐예요? 응? 우리의 사명은 세상 끝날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흑암의 권세 아래에서 패역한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해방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될 때에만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뭐 교도소 들어갔다가 나온다고 해방감 느끼겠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요즘 보니까 텔레비 보니까 사람이 사람을 막 찬양하고 막 우상처럼 섬기고 극하대. 나는 북한에만 그런 일이 있는 줄 알았더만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 정치하는 사람이든 교회든, 교회도 이런 일 천지야 지금 보니까. 목사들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 위에 군림하려 그래. 이런 사람들 목사 아니야 내가 보기에. 응? 목사가 왜 그런 짓을 해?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들이에요. 성도들이 구원 잘 받을 수 있도록, 구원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섬기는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목사들이에요. 근데 왜 목사가 자꾸 섬김 받으려고 그러고 그 위에서 군림하려고 그래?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고 복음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유일하신 분이세요. 화려하고 멋지고 강한 예수님이 아니더라도 실망하거나 예수님께 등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 마귀의 어둠의 권세에서 신음하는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누릴 수 있겠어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더러운 죄들이 깨끗이 속죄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를 품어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님께 날마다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명을 완수하신 예수님께 끊임없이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무리들로부터 예수님의 인기가 높아지자 또 예수님을 싫어하는 유대 족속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바리새인들 있잖아요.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신들의 모의가 군중에 의해서 무산될지도 모른다면서 서로에게 야! 하면서 막 니 때문이잖아. 내가 지금 저번에 빨리 죽이자고 그랬는데 왜 밀어가지고 오늘 봐라. 지금 저 사람들 예수님 추앙하고 막 응? 저거 왕이라 그러고 그러는데 이제 어떡할 거야 그러면서 자기네들끼리 막 책임을 전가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려는 이 살인자들의 소굴로 지금 이 예루살렘 성으로 바리새인들이 드글드글하는 그런 곳으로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그 길에는 군중의 환호가 있었지만 뒤에는 엄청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바리새인들의 살인 음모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동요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물러서지도 않으시고 나귀를 타시고 당당하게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는 길은 십자가를 져야 하는 고난과 고통과 죽음의 길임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고난과 고통의 십자가의 길로 온 세상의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셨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의 사명은 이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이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마지막 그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두려움 없이 자신의 생명보다 더 가치 있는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십니까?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많지는 않지만은 반 이상을 살아온 것 같아요. 살면서 주변 사람들의 죽음을 많이 보았습니다. 아주 어린 나이에 죽는 친구들도 보았고, 또 20대 초반에 가는 친구들, 30대, 40대, 50대에 또 어르신들 중에서 연수가 다 차서 가시는 분들, 또 그렇지 못하고 병으로 사고로 가시는 분들, 또 그렇지 않고 자기 스스로 인생을 끊어버리고 가시는 분들도 보았어요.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인간들의 그 삶 속에서 그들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매 순간마다 저는 경험하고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계획하신 사명을 다 이루시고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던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사명을 다 이루시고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날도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서 진정한 승리자가 되시고 사명을 완수하는 가치 있는 인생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